얼마 전에 드론 자격시험센터에서 최종 인증검사 관련 내용의 메일을 받았습니다. 내용을 보니 일종 기체에 대한 비행경력 증명서 최종 인증검사일을 최근 안전성 인증일로 작성해 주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예를 들어 비영리로 안전성 인증을 신청하여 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부터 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 부여를 받았습니다. 하지만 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전, 즉 기간 만료 전에 영리 목적으로 안전성 인증을 재신청하여 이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의 안전성 인증을 부여받았습니다. 그렇다면 비행경력 증명서 최종 인증검사일은 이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로 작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최종 인증검사일 확인 방법으로는 안전성 인증서 서류를 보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더 정확한 방법은 항공안전기술원 사이트에서 확인하는 것입니다. 항공안전기술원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항공인증의 초경량 비행장치를 클릭해줍니다. 그럼 이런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맨 밑 하단으로 내려주시고 초경량 비행장치 안전성 인증 신청을 클릭해줍니다. 그러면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이렇게 안정성 인증 신청기체 등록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 신청기체 등록 현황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현재 등록을 했었던 모든 기체들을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기체 정보까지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최근 안전성 인증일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교통안전공단에서는 최종 인증검사 확인을 할 때 항공안전기술원에서 확인을 하니 꼭 항공안전기술원에서 최근 안전성 인증을 확인하시고 비행경력 증명서 작성하실 때 최종 인증검사에 실수가 없도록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